안녕하세요, 크크입니다. 출근 중인데 비, 어허, 큰일 날 뻔했죠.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4.3m입니다.
예, 신호 조심해야 됩니다. 비 올 때는 브이로그가 최고죠. 신호 대기 때 보여드릴게요. 선루프. 닫고. 선루프 비 올 때야 운치 있죠. 근데 이러면 비 다 맞습니다. 닫고 버튼 누르고, 보이죠? 약간 살짝, 그렇죠. 그러면 바람이 요렇게 나옵니다. 일요일날 비 오고, 야, 느낌 좋네요. 아, 요즘 오늘로써 이제 3,501명, 예, 해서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구독자가 자꾸 늘어나고 있습니다. 쇼트는 뭐 좀 제가 어그로를 끌고 있지만, 예, 그렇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진짜 차분하네요. 비가 진짜 조금 오고 있어요. 뭐 우산 안 써도 될 만큼. 신호가 바뀌었네요. 출발하겠습니다. 그냥 뭐 잔잔하게 느껴보시죠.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더 차분한 것 같아요, 오늘이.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4.3m입니다.
비가 오면, 예, 마찰력이 좀 줄죠, 타이어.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예. 밟는 만큼 나간다 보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참고로 비가 뭐 많이 와도 좋고, 근데 일할 때는 비가 안 오는 게 좋죠. 예. 오늘 뭐 어쩌다가 또 일을 하게 돼서 뭐 이 정도 비는 괜찮습니다.
오토 와이퍼로 해서 빗물이 어느 정도 묻히게 되면 자동으로, 예, 되고, 어제 그 불스 원샷 2,000원짜리 사계절 워셔액 샀어요. 다이소에서. 괜찮은 것 같네요. 한번 뿜어 볼까요? 아이고야. 오, 뭐 깨끗하네요. 2,000원짜리지만, 예, 다이소 거는 무시하면 안 됩니다. 어제 그 케이블 타이 1,000원짜리, 워셔액 2,000원에서 3,000원 지출을 했습니다. 합리적인 소비죠. 이거는 비보 좌회전. 그때 모르겠어요. 직진해도 되고 비보도 되는데 혹시나, 예, 비보 좌회전 차량을 위하여 배려하는 거죠. 궁금해요. 이게 비보 좌회전 차인데 직진해도 되는 건지, 뭐 가장 기본적인 상식이지만 뭐 누가 정확히 뭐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에어컨 안 틀었습니다. 안 틀었는데 이제 밖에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면 시원하면 가을 날씨 같아요. 오늘 제 차 그 시동을 딱 걸을 때 이게 엔진룸에서 소리가 좀 심하게 나던데, 이 덮개가 차가 이제 11년 탔어요. 11년 타다 보니까 덮개가 좀 헐거워졌다 그래야 되나, 걸걸걸걸걸 그러던데 한번 점검을 받아봐야 되겠어요. 점검 받으면 뭐 또 돈, 덮개를 고정하는 마운트 그걸 해야 되나, 아니면 덮개를 교체를 해야 되나. 예열이 되고 나니까 뭐 소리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잘 들리지 않잖아요, 맞죠? 옆에 차 디젤이라 가지고 들리는데, 이걸 창문을 또 닫으면 좀 나았죠. 어제 그 커피 전문점 앞에 보면 이제 커피 로스팅하고 남은 찌꺼기를 했는데, 차에 <laughs> 한 봉지 정말 큰 거 있잖아요. 어제 네다섯 봉지인데 한 봉지를 차에 놔뒀는데 방향제 저리 가랍니다. 완전 자연 방향제입니다. 차 안에 커피 향이 가득가득합니다. 최고입니다. 한 번씩 받아야 되겠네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커피 찌꺼기이기 때문에 좀 축축하잖아요. 그래 어느 정도 약간 젖어줘야 되는데, 저어줘야 되는데 안 저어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안에 곰팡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